올라갈 때 어떻게 하냐면 내 이 상체 부분 절대 하지 말으셔야 될 게, 이게 닿는 거 하실 때 이렇게 상체가 들어가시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상체가 들어가면은 이렇게 닫혀요.
기울어지면 안 되고. 음.
그러면 제가 헤드가 어디에 있어요? 오른쪽으로 다 넘어갔죠?
예, 예, 예. 그러지 말고.
그래서 이렇게 되셨을 때 헤드가 가는 게 아니라 내 하체가 이렇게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하체가 외로 이쪽으로 기울어지네요. 아.
예, 하체가. 하체가 간다.
아, 네. 하.
이렇게 서 있는 상태에서 여자 선생님들이 절대 헤드가 가려고 하시면 안 돼요.
예, 예, 예.
헤드가 가면은 상체까지 같이 가거든요.
네네네.
그러면은 무조건 이렇게 돼요. 이쪽으로 기울어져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제 상태가 남자 스페이스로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예, 예.
그래서 절대 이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 자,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상체는 왼발 위에 냅두고 내가 하체만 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왼발 위주로, 왼,
자, 지금 보시면은 제가 모양이 어떠죠?
예, 예, 아하.
근데 위에 상체는 어떻게 돼 있죠? 수평.
수평?
네, 어깨 숄더 라인은 지금 수평이에요.
아, 여기, 여기, 여기가 수평, 수평.
예, 예.
아하, 아하.
숄더 라인은 수평. 자, 모아셨, 모으셨을 때도 이렇게 수평.
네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하체.
그러면은 이게,
놓고. 하체. 예.
왜, 그러니까 이게 체중 이동하면서 하, 이렇게?
예, 하체를 보내야 돼요. 이게 상체보다.
하체 많이 가도 돼요?
그랬잖아요.
응.
근데 힙을 이렇게 보내는 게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고, 이렇게 돼 있죠.
<laughs> 아니고, 어허.
그냥 이 상태에서 딱 이 밑에만 보낸 거예요.
네네네.
근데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일자죠. 근데 제가 왼쪽으로 스트레치 돼 있으니까, 왼쪽으로 스트레치를 시키니까 그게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오버는 아니었네. 그냥,
이렇게 가지 마시고요. 내가 하체, 하체에서 자, 왼발 놓으시면은 좀 이렇게 돼 있죠. 지금은 왼발 이렇게 나가죠. 나가다가 뭐가 되셔야 되면 이게 탁 나야 돼요.
음, 거의 맥, 이게 맥시멈까지 눌러?
이게 일단 이렇게 나가셨죠. 이제 진행을 하시면, 자, 오, 오른발 가시면은, 음. 오른발 가면 뭐냐면 씨비엠피예요. 그러면 씨비엠피면 상체랑 하체랑 어떻게 돼 있죠?
그쵸? 예.
상체랑 하체랑 꽈져 있죠.
상체랑 하체랑 씨비엠피, 예.
꽈져 있어야 돼요. 이렇게 씨비엠피 되셨죠?
예.
자, 그 다음에 남자 선생님들이 하실 때에는 뭐가 되셔야 되냐면, 이 꽈던 거를 내가 촥 푸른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꽈떠? 이 지금 꽈 있는 거를 착!
촥 풀어야 돼요.
예.
그 다음에 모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풀러졌어. 모아. 예.
예, 예.
예, 예.
선생님들이 여기에 이렇게 컨택되어 있는 형태예요. 여기 컨택되어 있는 형태랑, 예, 여기, 여기 컨택되어 있는, 제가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 여기 형, 여기 컨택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좀 남자 선생님들이 여자 선생님들보다 먼저 가면 여자 선생님들이 돌아올 수가 없어요.
예, 여성분이 여기 있어요. 네, 아, 여기. 네네네. 네.
그러니까 닫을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작아야죠. 방, 동작이.
그쵸. 타이밍을 좀 잡아주셔야 될 게 뭐냐면, 자, 이렇게 있으시죠.
작아, 어.
자, 이렇게 있으시면 지금 꼬여 있는 상태죠.
네네네. 네.
그러면 상체부터 푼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상체부터 푸는 형태가 뭐냐면 여자 선생님들을 보내주는 형태예요.
음, 음, 음,
상체를 풀면 여자 선생님들이 가거든요.
음. 음, 여, 여성 먼저, 상체부터 여성 먼저 보내주고,
그러면은 그렇죠. 그 여자 선생님부터 보내주고 그 여자 선생님들부터 보내주셔야 내 골반에 걸려서 이렇게 돌아가는 형태가 만들어지세요.
음.
그러면은 내가 이 상체를 풀고 그 다음에 체중 이동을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같이 이렇게 끝나실 수가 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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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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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중심 역할 하고, 예.
예. 그래서 약간 여자 선생님들은 좀 어떤 느낌이냐면 이게 약간 걸려서 돈다라는 느낌으로 하셔야지 돼요.
그래, 타이밍 맞춰. 예. 음,
그러니까 남자 오른쪽 골반에 걸려가지고 이게 돌아가는 형태로 하셔야지 좋아요.
음.
And slow. 됐죠? 그러면 이렇게 가면 씨비엠피 이쪽 봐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네네네.
이쪽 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 이렇게 걸려 있어요.
아, 그렇네. 여기 걸려 있어요.
여기 딱 걸려 있죠.
예. 예.
걸려 있는 상태에서 뭐냐면 여자를 촥 보내주는 형태예요.
아하, 어, 여자 골반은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놓고, 그렇지.
여자 골반이 이쪽에서 이쪽, 그러니까 그 순간에 이 골반을 이렇게 여자 걸 바꿔주네요.
처음에 나가실 때 and slow 하체 이렇게 쓰시는 거 첫 번째.
예. 예, 슬로우. 예.
그리고 두 번째는 꽈져 있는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상체 푸는 거, 이렇게 푸는 거, 요게 두 번째.
슬로우. 예.
그 다음 세 번째는 내가 가, 이렇게 가더라도 지금 체중이 어디에 있죠?
예.
오른발에 있죠.
예.
내가 오른발에서 딱 놓는 거. 예, 오른발에서 약간 버텨주죠.
오른발에서 딱.
그 다음에 모아주는 거.
아.
예, 예. Slow, quick, quick.
슬로우.
그 다음 슬로우.
아, 그렇게 돼요?
네.
아.